조용익 부천시장이 지난 29일 부천시에 방문한 주한 키르기즈공화국 아이다 이스마일로바 대사를 접견했습니다. 이날 조 시장은 키르기스스탄과 상호 발전을 위해 친선교류 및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조 시장과 아이다 대사는 이날 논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교류 협력을 강화해 상생발전을 도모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아이다 대사는 키르기스스탄은 유라시아경제연합 회원국으로 러시아 등 회원국 5개국의 무관세 수출이 가능하다. 특히 6,600개 품목에 대해 유럽과 미국 시장에 무관세로 수출할 수 있다고 협력 의지를 강조했습니다. 조 시장은 이번 만남을 계기로 부천시와 키르기스스탄 사이의 우호가 두터워지고 서로의 발전에 힘을 보태는 실질적인 협력관계로 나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해성 기자입니다.